짱중요한 확통 사십칠 페이지 이십구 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좌표평면 위에 점 A, B가 있어. 총 몇 개 있냐? 저 열두 개 있다, 그지? 여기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 있어. 그 다음에 임의로 서로 다른 세 점을 선택해서 삼각형을 만들고 싶대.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 볼까? 이거 만들어 봐야 돼, 알겠지? 처음부터 답을 구하려고 하지 말고 삼각형 하나 만들어 봐, 이렇게. 이러면 삼각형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알고 있어야 되는 건 뭡니까? 진짜 삼각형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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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이렇게 터치, 터치, 터치 하면은 연결돼서 삼각형 만들어진다, 이 느낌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아, 세 개를 선택하기만 하면 그냥 끝나는 거구나. 내가 선을 긋는 게 아니야, 사실은. 이해되겠죠? 이런 거 말고 또 어떤 거 있어? 이런 식으로도 되지 않나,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도 넓이가 되는 거잖아. 이거 터치, 이거 터치, 이거 터치. 어쨌든 세 개 터치하면은 그 삼각형이 된다. 요 생각을 먼저 해줘야 돼. 되겠죠? 하, 그래도 어렵죠. 자, 합니다. 일단 전체부터 먼저 구하고 시작합시다. 전체. 전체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열두 개 중에 세 개 그냥 뽑으면 되죠. 이렇게. 뽑으면 되는데 삼각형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 그게 뭐야? 밑에 거에서 세 개 고르고 위에 거에서 세 개 고르면 이거는 안 되죠, 삼각형이. 그래서 어, 밑에 거에서 세 개 고르면 안 돼. 위에 거에서도 세 개 고르면 안 돼. 그래서 두 개. 되겠지? 이게 전체입니다. 전체 삼각형 개수 다 셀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실제 세볼까? 그럼 십이에다가 십일에다가 십삼에다가 이에다가 일. 요거 이로 날려버리면 되죠? 되겠지? 육십육. 그러면 이거 뭐 이렇게 많아? 육백육십이야, 육백육십. 실제로 다 셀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얘는 이거 이십이죠? 계산 많이 해봐서 이제 알겠지? 이거 이거 날리면 되죠? 그럼 사십 이렇게. 그래서 전체가 육백이십이 됩니다. 이렇게 큰 숫자가 나왔어. 뭔가 잘못 계산했네? 아닌가? 맞나? 뭔가 잘못 계산했는데? 육백육십 왜 나와? 이백이십이잖아. 이랑 십일이잖아, 그지? 그럼 이백이십이다, 그지? 그럼 얘가 이백이십이었고 여기 사십이니까 백팔십입니까? 백팔십이 전체가 되겠다. 자, 이제 이 번 해당 구하러 갑니다. 해당. 자, 해당도 쉽지가 않습니다. 뭐냐면 삼각형의 넓이가 정수일 확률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상한 애들 만들지 말라는 거야. 어? 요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만들지 마세요 이 말이잖아. 그냥 얘네들만 점 잡아서 만들면은 정수가 되거든, 전부. 그럼 이제 어떤 모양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 어떤 모양들. 맞습니다.
어떤 모양들이 있냐면 이런 모양이 있는 거야. 요런 거 맞지? 그 다음에 또 요런 것도 있겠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되겠지? 그 다음에 어 빨간색으로 만들어 볼까? 이런 것도 있겠죠. 이런 거, 이런 것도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너무 많지 않아? 그래서 이게 백팔십 개나 나오는 거야. 엄청 많아. 엄청 엄청 많은데 그 개수를 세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알려줄게. 자, 일단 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이런 모양은 넓이가 얼마야? 일 곱하기 일 곱하기 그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애는 안 되는 거야. 아, 그렇게 하고 나서 봤더니 높이가 전부 일이야. 높이가 일. 그러면은 밑변이 짝수여야 돼. 밑변이 짝수가 아니면 어차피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거를 제일 좋은 건 뭐야? 미리 알고 있으면 제일 좋죠. 그럼 빨리 구할 수 있으니까. 근데 미리 알 수 없다면은 그려봐야죠. 이렇게. 그려봐야 돼. 안 그려보고 하려고 하면 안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초록색 두 번째 거 볼까? 초록색 두 번째는 밑변이 이죠? 높이가 일이죠? 넓이가 일이죠? 그러면 정수죠? 정수 되는 거야. 얘는 되는 거야. 얘. 통과. 빨간색 첫 번째 거 봅시다. 빨간색 첫 번째 이거. 밑변 얼마? 삼. 높이 일. 이거 정수 아니죠? 탈락. 네 번째 거. 빨간색 두 번째 거. 뭐야, 똑같은 걸 그려놨어. 똑같은 걸 그려놨네. 네 칸으로 할게. 네 칸으로 이렇게. 네 칸으로 하면 여기가 사, 여기 일. 아, 이거 되네. 그치? 아, 밑변이 이 아니면 사여야 되네. 육인 게 혹시 있나? 없어, 그지? 일, 이, 삼, 사, 오. 총 다섯 칸이야. 여섯 칸 안 되는 거야. 자, 해당은 결국에 뭐가 된다? 밑변이 이거나 밑변이 사인 애들만 되는 거야. 이해되겠죠? 그럼 이제 싹싹 지우고 다시 알아봅시다. 밑변이 이인 애들은 이렇게 생긴 애들이야. 이렇게. 되겠지? 근데 그 밑변이 몇 개 있냐 이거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밖에 없어. 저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되겠지? 그래서 사 씨 일이야. 따라왔어, 여기까지? 네. 그럼 하나 선택했다고 치자. 얘라고 선택했다고 치자. 그러면은 위에 꼭지점을 선택해야 되겠지. 꼭지점. 여섯 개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면 돼요. 어떤 느낌인지 볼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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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선택할 수 있는 거야. 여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됩니다. 알겠지?
된 거지? 근데 문제가 있어. 뭐냐면 지금 여기가 밑변이라고 했잖아. 근데 위에가 밑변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위에가 꼭지점 역할이잖아. 근데 위쪽에도 밑변 역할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다시 이 씨 일 되겠죠? 복습할 때 이렇게 해줄까? 이 사 씨 일은 뭐야? 밑변 어떤 거? 길이가 이인 거. 길이가 이인 거. 그거를 선택하는 거야. 밑변 선택한 거. 밑변 네 개 중에 한 개 선택한 거. 그럼 이 육 씨 일은 뭡니까? 꼭지점 하나 선택한 거야. 꼭지점. 얘는 뭐 선택한 거야? 윗줄 아니면 아랫줄을 선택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럼 밑에 것도 이제 만들어 볼 수 있겠다, 그지? 싹 지워보고. 자, 밑변이 네 칸이어야 되니까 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기서 여기까지. 그럼 몇 개? 한 개, 두 개. 두 개밖에 없어. 똑같이 깔아버리자, 이렇게. 육 씨. 똑같죠, 이거. 육 씨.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윗줄, 아랫줄 선택. 다 똑같네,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됩니까? 이십사에 사십팔이 되죠? 얘는 이십사가 됩니까? 계산하면은 칠십이가 되네. 그치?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백팔십 분의 칠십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얘가 삼십육 곱하기 이죠. 얘가 삼십육 곱하기 오야. 그래서 답은 오분의 이가 됩니다.